한 시간이면 고치겠지? 한 시간 안에? 완전 방금 터진 거죠. 한 판 하고 오면 풀릴 거야. 한 판 하고 오면. 가자. 소환사였고 나서스는 스킬을 좀 알기 때문에. 안녕 나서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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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이거 콜 왜 이래 빨리 와! 야, 이 미친! 좋다 좋다. 배가러 가자. 아우씨. 가자. 방금 롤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좀 풀어야겠네요. 동기부여 오지겠다. 공부 안 하면 나처럼 된다고 하면. 와, 진짜 공부하고 싶겠는걸? 왜 나처럼 되고 싶어 여러분? 내 배 봐봐. 나처럼 되고 싶어? 당연하다고? 뭐가 당연해? 뭐가 당연해 도대체? 아니 월 15억 그거 오피셜 아니라니까. 나도 월 15억 벌어보고 싶어. 어떤 느낌일지. 야, 저기서 에미사를 쏜다고? 맞았어요 한방. 무슨 뭐냐? 숨었네. 아이, 한 해 맞고 쏘길래 뭐지 남잔가 이랬더니요. 아니네.
월 15억 벌면 하루에 100만 원씩 운동 룰렛 돌리고 싶어.
뭐라? <laughs> 아니 왜? 우리 림보 건강하게 해주고 싶어서? 아, 다들 나처럼 착하구나. 나처럼. 아니 나 착하잖아. 왜? 아, 왜 이렇게 의문을 제기해? 아니 나 착하잖아. 뭐가 문제야? 아, 뭔 짓을 하다니 아니님. 건방진 생각을 하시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. 야야야, 안 싸울 거야? 세울 텐데 이 정도 하면 열받아가지고. 글로 간다고? 이거 좀 위험한데 여기? 버기 소리도 나는데? 여기로 지나갈 거야? 이거 겁나 위험한 곳인데? 오오, 안 세우네? 저기 세울 줄 알았는데? 아! 아 뭐야! 한이님은 그래도 돌려도 안 되는 걸 한 번에 해버린다고? 와. 아, 나 뭐해. 왜 못 잡아.
나올 거야우 진짜 한만 더 해볼게요.
세웠다. 뭐라? <laughs> 아니야, 그런 건방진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
아직 것 같은데 앞에 같이 달리던 차가 없어졌는데? 47분부터 매드맥스 했으니까 1킬로 따지면.
개꿀? 하느님! 메로 감사합니다! 메로 감사합니다! 일단 연막 한 개 생겼어, 일단. 자기장이 좁은디? 아, 군림보 진짜 개못 쏘네! 잠시만요.
구나 물결표 3개월 이라니 물결표. 대장 좋은 저녁이에요. 물결표 전 이제 출근 준비하러 오늘도 행복한 돼지 되세요.
뭐야, 잡았구나. 오, 씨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, 씨. 아, 뭐야. 오, 다행이다. 오, 골로 갈 뻔했네. 7단 터졌다. <laughs> 씨, 야! 막아. 다 떨어지지 마. 아니, 야, 탄창 돼 있는 건 봐줘야지, 야. 나도 미래를 그려야 될 거 아니야. 아! 없구나. 아싸! 없구나.
아니야 야식은 아닌 듯.
어? 왼쪽 돌렸어. 또 돌렸다. 몇 개냐? 와, 씨. 와, 개잘 쏴. 핵이야? 아, 나 죽었다. 4페이지인데? 달려야 돼, 바로. 머리만 꼽았어, 이 사람. 뭐야. 나 사나? 5페이지 겁나 아프거든요? 어우, 씨, 아파요. 와. 와. 와.
소리 지르지 말고 얼른 뛰어. 킁킁.
아, 잠시만. 아니, 씨, 말이 안 나오네. 아, 제발. 뮤턴트. 저 지금 총 쏘면 안 돼요. 위험해요. 지금 저기서 총 쏠 때 아닌데, 지금. 나 왜 7탄 5발밖에 없어? 아니, 왜, 뭐야?
여기 하나. 여기 있었어요, 방금. 보이죠? 아, 겁나 애매하네. 아씨. 한쪽 머리 까놨죠? 머리밖에 안 남았네, 근데 이거. 아, 일로 올 텐데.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. 아! 형, 왜 그래? 나 착한 사람이야. 진짜. 진짜 착한 사람이야. 오우, 안 올라갈려고. 못 잡아. 두 명 남았는데, 아직. 나한테만 이래? 아, 저기 있구나, 너. 어딨어? 나 지금 롤 개 털린 거 지금 복지 화풀이하러 왔는데 어딨어, 너? 근처에 있는데? 감으로 던져볼까, 하나? 감. 여기 있다. 앞에, 앞에. 빠바! 와, 진짜 요즘 군림보 완전 미쳤다리. 와, 와, 씨. 보였죠, 여러분? 롤레스로도 못 막는 거? 어쩔 수 없었죠, 이분. 나한테 이미 많이 맞아가지고. 와, 자세 잡는 거 봐.
살라말라이.
와, 개구였어, 진짜 자세 잡는 거. 하지만 수류탄이 날아오고. 아, 진짜 이거 날아도 어쩔 수 없었다, 이거는. 아, 얘 뒤로 안 갔으면 아, 죽었겠구나, 그래도. 아, 여기 얘. 와, 씨, 겁나 잘 쐈어, 얘. 좀 더 보자.
와, 그냥 갈긴 거네. 머리만 박았어요 진짜. 나 삼뚜가 했으면 내가 졌어 이거. 이것도 느낌 좋았죠? 이게 죽는 거였는데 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. 야, 나 마지막에 다 쓸었네. 자, 불쌍하죠. 한 명 잡고 딱 앞으로 가다가 얘 시체 먹고 있었을 거야 아마 여기서. 아니구나. 여기 얘 엎드려 있었네. 난 그것도 모르고. 아, 그리고 얘도 씨 뭐야 얘. 얘 씨. 나 저거 깜짝 놀랐어요 저거. 아, 첫발에 머리를 맞았네요. 얘 그냥 차라리 수류탄 안 깠으면은 더 안전했을 수도 있는데. 연막 까고 덮치던가. 연막 없었나 이 사람? 얘 핵인 것 같은데? 얘 핵인데? 얘 핵인 것 같은데? <laughs> 핵이네. 와, 진짜 핵 잡아야 우승합니다 여기는 진짜 여러분. 핵이네 ESP. 이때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냥 피지컬로 그냥 맞짱 뜨자로 달려갔는데. 아, 얘 머리가 없네요. 아까 나한테 카구팔 맞아가지고. 아, 나한테 머리 깨져가지고 머리가 없네. 와, 내가 머리를 깬 게 스노우볼로 굴러갔어.